절대 권력이야, 지금. 니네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수업 더 하는 거잖아. 보자. Before participating in, 참여하는 것 대신에 이 다큐멘터리에 트렌트는 아, 이전에. 야, 이거 너무 좋지 않냐? had 뿅 had 뿅. 우리 before가 나오면 니네 완료형이랑 엄청 친하다는 거 알고 있나? 한번 니네 잘 생각해봐. 앞으로도 잘 봐봐. before가 나오잖아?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 귀엽게 쳐다보지 마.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가 나오게 돼 있어. 근데 지금 누가 봐도 옛날 얘기하는 거 아니냐? had had야. 얘는 상호작용이 거의 없었다. 나이 든 사람들이랑. Except for 뭘 제외하고는? 그의 77살 먹은 grandfather를 제외하고는. 지금 year에 s 안 붙은 거 보이지? 형용사라는 소리야. grandfather가 명사니까 얘는 형용사인 거고 형용사에다가는 s를 못 붙이는 거야. beautifuls가 없는 것처럼. 따라서 77 year에는 s를 못 붙인다. He enjoyed. 그는 즐겼다. 그의 나날의 삶을 without worry. 걱정 없이. worry가 명사해. 그 생각했다? 미쳤다. 미쳤다. thirty에다가 별표 뿅, it 뿅, satisfying 뿅, to 뿅. 아까 했던 거 기억나? 이거 지워져? 이거 지우면 잘 보이겠다. 여기 thirty 보여? think? 여기? 이거고. 자, 이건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 여기서는 뭐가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서 봐야 되냐면은, 요 자리에, 여기 자리에 지금 뭐 나왔냐? 그렇지, 이거 잘 봐야 돼. Satisfying일까? Satisfied일까? 감정분사. 사람 관련 PP, 사물 관련 ing. 야, 근데 목적어가 it이요. 이 가짜야, 가짜. 이거 사람 아니잖아. 누가 봐도 ing 써야지. 아, 이거 괜찮다. 만족감을 주는 거야. 사는 것을 어디? 부모 집에서.
넘어가 보자. 핸드폰 건들고 싶어 죽겠지. 건들기만 해봐. 건드려봐, 건드려봐. 톡 건드려봐. 응? 네, 좋다. During the weekdays. 평일 동안에. 트렌트는 자, would의 특별 의미인 거 알지? Would가 특별한 의미를 쓸 때는 뭐 뭐 하곤 했다. 그의 시간을 보내곤 했다. Working 뿅뿅 spend 시간 ing. 파트타임을 하는데 알바지? 레스토랑에서. 주말에 또 would 뭐야? 뭐 하곤 했다. 그는 바스켓볼을 하곤 했다. 또는 쇼핑하러 가곤 했다. 그의 친구들과. 밑으로 내려와. In short. 간단히. 트렌트는 자, little이야. 아니 선생님, 야망을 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나는 일곱 가지 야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스펠링만 보고 따지는 거야. Ambition S가 없지? 그러니까 little이요. 딴 거 보지 마. 스펠링만 봐. 눈에 딱 보이는 객관적인 지표를 봐야 돼. 야망이 거의 없었대. 돈도 거의 없었다. 너무 좋아. Saved 뿅뿅. 야, saving 쓰지 마. 야, 돈이 뭘 저축해? 돈이 연금을 저축하냐? 아니, 돈은 저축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saved지. 저축된 미래를 위해. 그러나 그는 신경 쓰지 않았다. As he only lived. 그가 단지 살았기 때문에 현재. 트렌트는 절대 생각하지 않았다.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해서. 아, 미쳤다 이거. Spending a month. 한 달을 꼬박 보내는 것은 disguise에다 별표 다섯. 어디? He just. 그는 생각했다. 노인들을 낯선 부족으로 그가 절대 함께할 수 없는 별거 없었다 이건. 넘어가자. 자, 정말 좋은 돈이 나왔어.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에다가 별표 10개. 야, 내가 계속 이제까지 이것 때문에 spend 다음에 ing 쓰라고 한 거야. PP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내가 아까 계속 별표 뿅하고 뭐 때리는 거 spend 두 번에 걸쳐가지고 내가 spend 시간 ing 썼거든. 지금 그거 한 이유가 얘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pend는 아주 특이하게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시간이 나온 다음에 PP가 나올 수 있어. 이거야. 위장된 채로야.
알겠지? 잘 기억해. 단어도 중요하고 문법도 중요해. 위장된 채로. 72살 먹은 사람으로 보내는 것은 much more, 훨씬 더 인생을 바꾸는 거였다. 뭐보다? 너무 좋아. could뿅, have뿅, been뿅, imagine뿅. 자, 이거는 괜찮지. 이거를 쓸까? 아니면은 should have been imagined를 쓸까? 이거. 응? 아, ever는 뺐지? <gasps> 예리하구만. 아이씨, ever 안 쓸 거야. 어쨌든. 삼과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삼과? 좋아. 절대 권력. 응, 절대 권력. 좋아. 김정은 이런 느낌이야, 지금. 왜 그러냐면은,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절대로 어떤 시험 문제는 없다? 이런 건 없는 거야. Could have pp, may have pp, 무슨 뭐, might have pp. 뭐 욕할 뻔했어. 야, 이런 거는 비교를 못 해준다고. 느낌에 아주 미묘한 차이만 있으니까. 비교해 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고? Should have pp밖에 없다고. 얘는 후회, 후회, 후회. 그래서 안 돼, 여기. 아우, 상상했어야 했는데 이게 아니잖아, 지금. 그래서 should다. 아니, should 쓰면 안 된다. 아이씨, may도 똑같아. 야, may랑 can이랑 한 끗 차이야, 진짜. 느낌밖에 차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는 거 안 나와. might가 맞을까, may가 맞을까, could가 맞을까, can이 맞을까 나올 수가 없어, 시험 문제. 얘가 맞을까, 얘가 맞을까, 얘가 맞을까, 얘가 맞을까, 얘가 맞을까, 얘가 맞을까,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 절대 권력. 왕이야, 나 지금. 늦게 끝낼 수가 있어. He could finally see. 그는 마침내 볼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야, 너무 좋다. What 동그라미, like 동그라미. 이거 진짜 how로 쓰는 순간 진짜 죽일 거야. Like 때문에 what 써야 된다. 야, what 삐리리 like가 뭐야? 이게 how라고 했잖아, 내가. 이게 how라고. 그러니까 what 삐리리 like가 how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 뭐야? 뭐요? 뭐? Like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씨, 당연히 how 써야지. 어떨지야, 해석이. 그는 마침내 볼 수 있었다, 스스로. 어떨지. 사는 것이 노인으로서 사회에서. 와.